로이 첫돌 축하해서 축하하는 기념으로 수육 삶아줄게.
와, 대박. 형이 삶아주는 수육.
아, 깔끔하게 잘 익었네. 로이 좋아하겠다.
아, 귀여워.
생일상 엄마 준비하고 있는데 미리 먹는 거야. <laughs> 와, 이거 지금 생일 지금 엄마 상 차리는데 첫돌 기념.
와, 대박.
알았어요?
네.
첫돌 기념. 응?
로이야, 첫돌 축하해. 아이, 귀여워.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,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로이의 첫 돌을 축하해. <laughs> 축하합니다.
와, 축하. 축하 퍼레이드.
와!
와, 기분 좋아졌어.
와!
기분 좋아졌어.
로이야.
자, 로이, 우리
로이, 로이, 너무 좋아. 아이고, 좋아. 뭐야, 이건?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많이 있어? 로이, 응? 짠! <laughs> 귀여워.
로이 이거 한번 해볼까?
로이의 돌잡이를 합니다. 자, 고기도 많은데 또 돌잡이를 합니다. 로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요?
응?
짠! 무엇일까요? 자, 너가 제일 먹고 싶은 거 먹어. 제일 먹고 싶은 거 무엇일까? 사과일까? 제일 커.
아,
고기일까요? 무엇일까요?
소세지?
뭘 먹고 싶지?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지? 다 핥는 것 같은데요, 그냥? 역시
아, 오, 고기 너무 크다.
역시 고기입니다. 너무 큰데?
잘라서 먹어. 큰 거.
고기 먹었어요. 와.
잘라주자.
오, 엄청 잘 먹는데?
한꺼번에 먹어.
모자 좀. 어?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 모자 빼자. 로이, 모자 빼자. 아이고, 됐다.
먹어.
오늘은 다 먹어. 로이 다 먹어. 로이야, 1년 동안 정말 예쁘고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고마워. 아이, 귀여워. 앞으로도 우리 행복하자. 로이똥.
응, 앉아서 먹어.
로이꽁.
로이 앉아서 먹어. 그렇지.
우와. 로이.
너무 조금 들었지.
로이 그 다음에 좋아하는 건 저 덴탈검이었어요. 와, 행복하다. 로이. 로이를 위한 행운의 종이학도 언니가 적어줬어. 짠. 종이학. 짠.
오래 살아.
오래오래. 냠냠, 맛있어요? 착. 아. <laughs> 로이.
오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착해. 오, 예뻐.
뭐 또 먹을 거야?
사과 먹어, 사과.
이제 배불러, 됐어. 로이. 로이, 머리에. 아, 이거 먹는 거 아니야.
아니,
<laughs> 귀여워.
코에 묻었네.
아, 귀여워. 로이. 짠. 짠. 우와, 저걸 너무.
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고마워. 진짜 1년이네.
2018년 1월 20일생 로이. 2019년 1월 20일. 1년 첫돌 됐어요. 냐.
고기 많이 먹어.
고기 진짜 많이.